지금 계속 필링 작업. 아침 일곱 시에 나와서 도나스 다 반죽 치고 도나스 발효하고 성형하고 도너스 필링 넣고 밴친입니다. 밴드 회원. 파주 이응주 수제 도넛 가서 보고 이삼백 파는 건 일도 아니래. 그, 그쪽은 지금. 초코 넣고 그 다음에 크림치즈 세 개 넣고 총 몇 개야?
여덟 개.
여덟 개지. 그러면 네 개, 아니 세 개, 네 개, 네 개, 네 개, 네 개 내면 되겠네. 초코 네 개, 크림치즈 네 개 넣어. 초콜릿은 초코, 초콜릿 찍어야 되고, 어? 밀크 찍어서 하얀 거 줄 가라. 찍찍찍찍. 그 다음에 크림치즈는 채로, 슈가 파우더를 채로 쳐서 뿌리고, 그러면 표시가 확 틀리지. 여기도 하루 매상 백만 원대를 찍어야 되는데 기대하고 있는데 아직 알려지지가 않아서.